안녕하세요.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다 호랑이띠 올해 신년 운수 좀 이제 큰 것만 굵직굵직한 것만 제가 알려드리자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다 우리 음, 스물두 살 먹은 우리 무인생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봐드리겠습니다. 예? 잠깐. 이제 이제 다 스물두 살 먹은 무인생에 다 우리 기, 우리 자손나비들 이제 이제 고생 고생 많았다 그러신다 그래. 이제 다 나가는 사람들 다 나가고 어쨌든 간에 공부머리도 돌아오며 또 이렇게 그 한 해에 한 해에서 이렇게 또 받쳐주는 운이 있으니 그래도 작년보다는 낫으니 걱정하지 마라 그러신다 그래. 친구 간에도 또 선후배 간에도 많이 조금 안 좋은 것도 있고 좀 안 좋았던 것들도 있고 부모지 간에도 좀 안 좋은 것도 있, 있다지만 그것 또한에 다 내가 또 그 해운년에서 안 좋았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에서 해운년에서 나가는 사람들 치고 나가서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런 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이천십구 년 기해 뭐냐 기해년에는 그래도 괜찮을 겁니다. 우애, 우대관계도 생기며 가족관계도 생기며 그러게 제가 하니까. 그리고 또 우리 이렇게 공부를 하는 분들 말고 우리 그 그냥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운이 들어요. 그러니까 승진운이 들은 그 자체에서도 많이 이렇게 돌고 돌 거야. 그러니까 승진운이 들었다면 승진 시험을 본다든가 승진운이 들었다면 얼른 시험 공부를 해서 지금부터 준비해서 뭘 하나라도 내가 얻어갖고 가는, 또 무엇을 하나라도 갖고 가는, 내가 만들어 갖고 가는 이천십구 년 기해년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그런다 해서 다 자만하지 마십시오. 너무 내가 저거 한다 해서 자만하지 말고, 내가 너무 안 된다 해서 기죽어서 이렇게 움츠려 있지 말고, 나라는 사람은 어, 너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야. 못나도 오, 지금 내가 안 된다 해서 나중에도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안 된다 해도 나중에 얼마든지 잘 될 수 있으니까 용기 있고 희망 뭐냐 잃지 마시고 화이팅해서 올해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는 완전 빠샤해서 내가 갖고자 하는 거, 내가 하, 하고자 하는 거 한번 소원성취 한번 이뤄보게 다 올해 십구 년에 화이팅 하시다. 예? 자, 서른네 살짜리 자 봐드리겠습니다. 예? 오냐오냐 서른네 살짜리 우리 병인생이라.
진짜로 많이 많이 힘들고 많이 많이 울었고 인간의 반란이요. 진짜 몸수의 반란이었다 그러신다 그래. 인간의 반란이 져서 사람을 만나는 사람마다 다 나왔고 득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해가 되는 사람이고 금전으로 들어온다 해도 금전으로 치고 나가니 이리저리 움직일 수가 없었으니 다 나가는 사람들 싹 치고 나가고 올해부터 이제 이천십구 년 다 기해년부터서는 그래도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새로운 것을 만나서 새로운 한마디로 사업을 한번 펼쳐봐라 그러신다 그래. 어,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는 서른네 살짜리는 내가 기반을 잡고 내가 뭘 그 한마디로 설계를 할 수 있는 그 해운년이 될 것이다 그러신다 그래요. 내가 이 앞전에 했던 게 무너졌다 해도 또다시 내가 다시 한번 충전하고 다시 내가 다시 일어서서 내가 다시 올라온다면 그래도 올 한 해에서는 그 해운년에서 받쳐줄 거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 대신 씨알데기 없는 것 같고 기라고 우기지 마라 그러신다 그래. 아무것도 안 그 갖고 우기고 지 나름대로 뭐 이랬네 저랬네 하지 말고 순리대로 가거라 그러신다 그래. 내가 갈 때가 되면 언제든지 가고 올 때가 되면 언제든지 오는 것이 우리 인간의 순리니 너무 아닌 거 가지고 가키라고 저가지 마시고 좋은 인연은 들어옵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는 좋은 인연은 들어오나 인연 들어왔다 해서 어떤 사람들은 워메 남자들은 인연 들어온다는 게 맨 여자만 들어온 줄 알고 여자들은 인연 들어온다는 게 맨 남자만 들어온 줄 아는데 그 인연이란 자체는 나를 도와주는 인연, 이 나하고 연이 돼서 나를 어떻게든지 이끌어주는 인연, 아니면 나하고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인연, 이 이런 인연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른네 살짜리들은 좋은 해운년에 좋은 인연으로 다시 시작이라는 저것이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을 거야. 그러니까 마음 굳건히 먹고 또 다른 내가 새로운 아이템이나 새로운 좋은 저것이 있다면 또 한 번의 시도는 한번 해봤으면 하는 제 바람이고, 그리고 딱 이렇게 금전적으로 본다 그러면 작년보다 흐트러짐은 없어. 들어오, 작년에 같은 경우는 나가는 삼재 이렇게 저가면서 들어오면서 흐트러지는 게 너무 많았어. 나가는 자체가 너무 많았다 이 말이야. 그러나 올해 이천십구 년 기해년부터는 들어온다 해도 흩어지는 것이 절반이요 모아지는 것이 절반이라 그렇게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너무 큰 저거 하지 말고 작년에 열 개 들어왔다고 하면 열 개 다 흘러버리는 형국이지만 또 어, 올해부터서 이천십구 년부터서는 좋은 해운년도 닫히고 했으니까 그래도 다 열 개 뭐냐 열 개 들어온다고 해서 다섯 개만 나가고 다섯 개만 모아준다고 큰 성공한 거니까 그런 대로 그렇게 저거 하시면 될 것 같고, 다 인간에서 저 어쨌든 인간 고생 많이 했어. 그것도 공부라고 생각, 생각하시면 돼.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인간 공부요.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지나간 것은 되새기지 말고 앞으로 들어올 것만 생각하시고 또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훨씬 많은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그 자체만 잘 갖고 가신다면 이천십구 년 기해년은 그래도 괜찮을 것이니까 파이팅 하시고, 이랬다 저랬다 그, 그 혼자 아닌 것 같고 기라고 막 우게 되지 말고, 예? 그리고 이게 뭐라 할까요? 혼자만 잘났다고 혼자만 저거 했다고 똑똑하다고 우겨대지 마라 이 말이야. 남의 말은 좀 들어줄 때는 좀 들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그러신다 그래요. 내가 선택을 못하고 있을 때는 주위에서도 이렇게 조언, 조언, 조언 아닌 조언을 얻어서 조금 그 현명한 판단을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흔여섯 살 먹은 우리 자 갑인생들 또 한번 봅시다. 우리 마흔여섯 먹은 갑인생들, 마흔여섯 먹은 갑인생들 많이 많이 힘들었어요. 인간의 반란, 그 뭐야, 금전은 내버려 놓고라도 인간의 반란이 너무 많이 힘들었다 그러신다 그래. 그러나 작년에는 그래도 조금 하반기서부터는 마음을 안정적으로 찾아가는 형국이다 그런다 그래. 그래도 마흔여섯 먹은 우리 어 갑인생 같은 경우는 인자 마음이 안정이 되고 인자 마음에서 조금 자정이 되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본인 당사자가 무엇을 하든지 결정을 하든지 내 몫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우리 어 뭐냐 갑인생 같은 경우에도 올 해운년에는 그렇게 나쁜 해운년은 아니다. 내가 뭘 시작하거나 문서가 들어오니 그 문서 또한에도 너무 내가 욕심을 내지 말고 순리대로 받아들이라 그러신다 그래. 금전의 사업문도 그래도 좀 열리는 형국이고 인간의 판란도 어느 정도 걷어가는 형국이 되니 그래도 그래도 괜찮을 것이다. 작년 나가는 삼재 그래도 하, 상반기에는 너무너무 답답했고 너무너무 아팠지만 그래도 하반기부터는 마음이 안정되고 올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도 그래도 마음이 안정적으로 가니 그래도 그래도 내 주변을 단속하고 다 왔다 그러신다 그래. 주변 정리를 거의 다 했어요 이제. 그러니까 마흔여섯 먹은 갑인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 정리를 했다면 나 자신도 한번 돌아봐야 되잖아. 나를 봐야 돼. 주변 정리를 하고 나의 내가 어쩐가를 한번 또 봐야 될 거 아니여. 그러면 나를 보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며 내가 어떻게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계획적으로 딱 타이트하게 잡아갖고 가신다면 그래도 이천십구 년은 후회하지 않는 형국 될 것이며 이천십육, 이천십팔 년에도 좀 많이 힘들었다고 힘들었다고 하지만 이것 또한에 내가 내가 그것 또한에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남 탓하지 말고 꼭 남 탓하는지 남 탓하지 말고 내 탓이요 하고 가는 것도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하니까 올해 마흔여섯 먹은 갑인생도 괜찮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너무 크게 크게 내가 어쩔까 어쩔까 그 두려움도 안 가지셔도 되고 그래도 순리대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형국이 되니까 그래도 마흔여섯 먹은 사람들은 괜찮을 것이고 다 또 쉬운 아홉, 쉬운 여덟 먹은 우리 임인생들 또 한번 봐봅시다. 에헤이. 어... 그래도 쉬운 여덟 먹은 임인생들 그래도 작년에 작년에 나가는 사람들도 그래도 괜찮았다. 큰 저 저것 없이 결정 없이 그래도 갔다 그러신다 그래. 그래도 올해 올해 쉬운 여덟 먹은 저것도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그래도 스물스물 스물스물 넘어가는 형국이다 그러신다 그래. 그러나 그 여자는 남자로 남자는 여자로 조금 고통이 들어올 거예요. 연이 이렇게 어긋나는 연이 있어 올해는. 예, 근데 금전이나 뭐 이런 문서, 뭐 문서운이나 건강운이라는 별로 저건데 그, 그 인연의 법에 따라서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하는 인연법에서 좀 마음이 좀 많이 다쳐라는 형국이야. 사주 자체가 그것이 있어서 어쩔 수 없는 건데 올해는 그래도 인간의 판란 그것만 좀 잘 다독거리고 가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는데 인간으로 나가는 사람이나 들어오는 사람이나 조금 많이 그런 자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판란만 잘 다듬고 가거라 그런다 그래. 아닌 것 같고 있잖아. 아니면은 아니다고 딱 잘라. 아닌 것 같고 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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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봐야 서로간에 아프기만 할 뿐이고 서로간에 조금 힘들기만 하니까 그러지 마시고 아닌 것 같고 기라 그러지 마시고 아니다 하면 뚝뚝 잘라서 저거 하시고 또 또 우리 임인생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박 뭐냐 다른 사람 말은 잘 듣는데 왜 내 옆에 있는 사람 말을 안 듣는지 나 그게 이해가 안 돼. 그것은 아니라고 봐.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그래도 나를 그래도 같이 어깨동무하고 갈 사람이고 나하고 한 배를 타고 갈 사람이니까 암만 밀어주고 멍청하고 어, 짜증나고 저거 해도 그래도 들어준 척이라도 좀 했어. 그 인연 놓지 마시고 가는 것이 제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사업운이나 이런 건 잘 돌았지만 연인 관계에서도 헤어지는 운이 잠시 잠깐 나옵니다. 그리고 남자나 여자나 그 연인 관계로 돌아가지고 저거면은 내가 우세수가 약간 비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고 가신다면 사, 뭐 금전운이나 사업운이나 장사운이나 이런 것은 그래 무사무탈이 지나갈 것 같으니까 큰 걱정 없이 지나갈 것 같아요. 그러나 사람으로 인간으로 판단지는 것은 어쨌든 간에 내가 조심해서 내가 막아가거라 그러신다 그래. 그러니까 그것만 잘 다독거리고 가신다면 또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는 그래도 괜찮을 것이니 다 좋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땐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문제는 안 들었지만 사람으로 이렇게 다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것만 내가 다섯 마디 할 거 세 마디만 하고 두 마디 할 거 한 마디만 하고 또 연인이 들어왔다 한들 또 집에 또 혹시나 그 뭐지요 불륜이나 이런 거에 걸려서 속 시끌시끌하게 하지 말고 그냥 딱 걸렸으면 잘못했다고 나 죽이, 나 죽이시오 하고 그냥 바로 그냥 수그리는 것도 아니다 아니다 하고 가면 분명히 끝, 끝창을 보거든 막판까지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약에 혹시 우세수가 들어오고 저거 하신다면 얼른 얼른 맞고 가는 것이 최고 편하니까, 예, 그것만 잘 맞고 가신다면 괜찮하겠고, 또 우리 칠십 살 먹은 정, 경인생 또 한번 봐봅시다. 예. 어, 우리 칠십 먹은 경인생 올해 건강 조심하세요. 예. 건강. 그 뭐 이렇게 감기가 들었어도 감기로도 좀 병이 좀 커질 수가 있으니 건강 주의하고 가셔라 그러신다 그래. 건강에 장담하지 말고, 이 건강 어쨌든 내가 아프면 얼른 병원에 가는 형국이 돼야 되고, 내가 조금 몸이 안 좋다 하면 얼른 병원에 찾아가서 좀 저거 하시는 것이 좋고, 또 이렇게 올해 이렇게 본다면 작년에 나가는 사람들까지 다 치고 나갔다지만 그 여운이 칠십, 올해 칠십 살 먹은 경인생은 조금 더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남아 있는 것 또한 내가 조심하고 올해 이천십구 년 계해년까지만 조심하고 가신다면 그래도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대신 건강을 조금 유의하시고, 그 뭐냐 뭐 금전이나 문서나 이런 것은 그냥 들어오신 분도 있고 또 제가 하시는데, 크게 제가 같은 경우는 이런 칠십 살을 이렇게 연배가 되시는 연세가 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건강만 어떻게 봐드리니까 건강만 조심하고 가시고, 또 혹시나 저 받을 그 문서가 들어온다면 문서는 받아도 그래도 괜찮합니다. 그러니까 그 문서도 잘 받아서 바-, 들어오는 문서는 받는 것이 좋고, 나가는 문서는 잠시 잠깐 생각해라 그러신다 그래. 너무 경솔하게 생각했다가 내가 손해보는 형국이 되니 나가는 문서는 좀 잠깐 생각하고 들어오는 문서는 조금 받아들이는 것이 좋고, 건강도 좀 잘 저거 해서 좀 했으면 좋겠고, 어, 이리저리 이리저리 많이 많이 활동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그 장례식장이나 이런 저것이 갈 일이 있다면 조금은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좀 제가 저 같은 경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조금 삼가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저것이니까 상가집은 좀 제가 봤을 때는 올 해후년에는 좀, 좀 삼가하시고 좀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 잘 유지하십시오. 감사합니다.